Shells. 이번 동화 내용은 껍질에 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조개 껍질뿐만 아니라 어떤 껍질들이 있는지 내용을 다루고 있는 책인데요. 먼저 seashell, 조개 껍질이네요. Listen to it. 들어봐. 우리도 보통 바닷가 가서 조개 껍질 주면 이렇게 바닷소리 들린다고 막 귀에 대보곤 했었잖아요. 외국 친구들도 다 똑같이 그렇게 하나 봐요. Oyster shell, crab shell, snail shell, turtle shell, egg shell, peanut shell, pasta shells. Pasta shells는 파스타 그 면 중에서 조개 모양으로 생긴 면을 pasta shell이라고 합니다. Pie shell. Pie shell은 이렇게 반죽 밀어서 파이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잖아요. 밀가루 반죽을. 그것을 pie shell이라고 하고요. Taco shell. 타코도 그냥 타코라고 하기도 하고 taco shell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so many shells for you to find. Can you count how many kinds? 그래서 여기는 같이 counting 해보시면 되겠죠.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세어보시고, 제가 가끔씩 이제 어린 연령 친구들이나 혹은 조금 재밌게 단어 인지를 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방법이긴 한데요. 그렇게 해서 친구들이랑 선생님이 이렇게 책을 넘길 거야. 그러면 stop이라고 외치고 선생님이 책을 빨리 보여주면 안에 뭐가 있는지 맞춰보는 거예요. 라는 게임을 종종 해요. 그래서 이 책 같은 경우는 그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넘기시고 아이가 stop 이라고 외치면 그 부분을 멈춘 다음에 빨리 보여주신 거예요. 1, 2, 3. What is it? 다시 한 번 더 보여줄까? 1, 2, 3.
하고 나서 어떤 shell인지. 그래서 친구가 뭐 예를 들어서 eggshell 이렇게 해서 "Oh no, it's peanut shell" 하고 엄마가 1 포인트를 가지고 가고 친구가 peanut shell 하고 맞추면 친구가 1 포인트를 가져가고 이렇게 해서 엄마와 친구와 대결을 해도 되고 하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좀 더 재밌는 reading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